변비가 대장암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나요? 질염이 자주 재발하고 방광염이 자주 재발하는 여성은 항문 근처에 있는 때문이거든요. 오늘 우리 에스더TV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걸 씨가 최신 의학 소식 드리는 거죠.
협찬 전혀 상관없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참견쇼 여에스더.
홍혜걸입니다.
네. 프로바이오틱스, 그러니까 장에 좋은 살아있는 미생물들은 장을 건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내가 그 유산균종과 맞을 경우는 변비가 있는 분들이 좋아지는 건 맞지만 프로바이오틱스 자체는 변비를 좋아지게 하는 것보다는 장을 건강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수분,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배 같은 과일, 채소 이런 걸 같이 드셔야 됩니다.
예전에 저희 은사님, 저희 학생들에게 아주 유명한 얘기 있습니다.
네.
변비는요, 많이 먹어야 돼요. 조금 먹으니까 안 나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많이 먹으면 결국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음식물의 양을 늘리기 위해서 애를 쓰십시오. 뭐든 많이 먹어야 돼요.
참 살찌기 싫어하는 여자의 마음을 모르시네요.
그러면 나옵니다.
무조건 음식 양을 늘리라 하지 말고 섬유소가 많은 배와 물을 함께 열심히 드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죠. 네.
네.
변비는 대장암의 위험 요인에 들지는 않아요. 그러나 생물학적인 개연성으로 발암물질을 내가 많이 먹었을 때 그 발암물질이 장점막과 접촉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변비가 없는 분보다는 불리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변을 하루나 이틀에 한 번은 보시도록. 그래도 뭔가 처음 먹었을 때 약간 변의 변화가 있는 경우에는 보통 2주까지는 드셔보시라고 해요. 왜냐하면 기존에 내가 있던 장의 상태와 새로운 유산균이 들어가면서 약간 이 인터랙션, 상호작용이 있거든요. 근데 2주가 지난 다음에도 계속해서 불편하면 그 다음에는 바꿔보셔야 됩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 장에 좋다는 걸 잘 아실 거고요. 아드님처럼 자주 설사를 하는 경우에는 S. 보울라디라고 하는 효모균을 함께 먹으면 잦은 설사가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설사와 변비가 번갈아 오는 분들도 과민한 대장이 있으신 분들이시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사실은 프로바이오틱스도 도움이 되지만 처음 얘기 드렸던 S. 보울라디라고 하는 좋은 효모, 좋은 진균을 드시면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우유의 대표적인 영양소가 칼슘과 단백질이잖아요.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순두부 같은 것들을 먹어도 되고 아니면 닭 살코기를 드셔도 되고요. 소고기 그리고 생선, 계란, 또 잡곡밥하고 완두콩 이런 식으로 먹어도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칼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유제품에 요거트 형태를 한번 드셔보시면 조금 덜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요거트를 다른 과일이나 다른 음식하고 섞었을 때 유당불내성이 있는 분들이 유제품을 조금 먹기가 더 좋은 것으로 되어 있어요. 장염, 질염, 방광염이 연결되어 있다는 표현보다는 우리가 장과 관련된 유산균을 먹어주면 그 장에서 나쁜 균이 적게 나오니까 여성 같은 경우는 질염도 조금 덜 생기고 방광염도 덜 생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질염이 자주 재발하고 방광염이 자주 재발하는 여성은 항문 근처에 있는 세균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변 보시고 난 다음에 닦는 것도 앞에서 뒤로, 장 자체에서 나오는 나쁜 유해균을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는 거죠.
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변비, 치질, 대장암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다만 치열이라고 해서 이렇게 찢어지는 그 치열의 염증이 오래되는 경우에는 사실은 그 부분에서 나쁜 암세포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니까 치열은 조심하시고요. 아닙니다.
좋죠.
기름기 많은 고기는 포화지방.
붉은색 살코기의 기름이 나쁘다.
예, 기름 포화지방이 나쁜 거고요. 오메가3나 대마종자에는 오히려 염증을 줄이니까 대장암이 나쁘지 않죠.
그럼요.
네.
자, 오늘 제가 최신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시경 하면은 가장 정확하긴 한데 그 전날 금식하고 장을 막 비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내시경이 또 항문으로 들어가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불편하고 번거로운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그 분자 표적 검사라는 새로운 기법으로 도입돼서 지금 이제 승인도 다 받고 많은 병원에서 하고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얼리텍이라고 하는 상품명인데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화장실에 가서 응아를 한 다음에 그 변을 몇 개를 조그만 용기에다 넣은 다음에 보내면 돼요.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 그 변 안에 대장암을 일으키는 유전자 돌연변이를 찾아내는데 이게 정확도가 90%가 넘어서 지금 우리나라 승인도 받았고 세계적으로도 많이 수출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믿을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네. 거기서 이렇게 돈 받은 거 없죠?
내가 돈 받은 거 전혀 없지.
네, 오늘 우리 에스더TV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해걸 씨가 최신 의학 소식 드리는 거죠?
협찬 전혀 상관없고. 그러니까 저라면 내시경 전에 그걸로 해서 거기서 이 사람은 이상한 대장암 유전자가 있다. 그때 내시경을 하는 게 옳다는 얘기지.
근데 이것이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그게 더 컨펌이 될 때까지는 50세 이상인 분들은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시고 대장암의 위험 요인이 많은 마흔이 넘어간 분들은 저는 대장 내시경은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시경은 해야 하는데 그게 번거롭고 힘든 분들은 얼리텍이라는 방법.
네. 네.
근데 여기 좀 비싸긴 해요. 한 15만 원 정도.
어, 어.
비용이 드는 게 흠인데 뭐 몇 리터씩 물을 마시고 막 번거롭게 하고 막 내시경 안 받아도 되니까 그래서 그런 좋은 방법이 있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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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요즘은 직장에서 굉장히 가까운 2, 3cm 아래가 아니면 웬만하면 항문도 보존 가능하고 대장암 3기도 저는 최근에 완치되는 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럼 4기도, 네, 4기도 방사선 해서 줄이고 수술 가능하고 항문 보존도 되고, 더군다나 희망적인 건 대장암도 요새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 이 첨단 항암제들이 건강보험에 적용도 되고 또 이렇게 많이 퍼진 경우에도 상당히 도움을 준다고 논문들이 나오니까 절대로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예, 힘내십시오. 네. 네. 네.